녹화 시작!
아, 지금 제가
야, 하지 말라고! 이거. 하지마. 그때는 이번에 그냥 이번에 안 하기로 했고요.
차례 지가 났어요.
그 마지막 하던 거는 뒤풀이로 한 번만 하기로 했습니다. 뒤풀이 한 판 하기로 했습니다. 자, 몬스터 좀 몇 개 쳐볼게.
누구 날 세워요?
<laughs>
당신도 죽어!
난 안 타지롱. 자, 너 죽여. 야, 안 가?
당신이 나 죽이고 있잖아!
네가 먼저 날 쐈잖아. 안 죽는데. 그 정도면 멍충이 아니야.
아, 또 왜 죽여요?
템 다 팔아. 네가 나 자꾸 쏘잖아. 자꾸 쏘니까 또 죽었냐?
당신이 죽였잖아요!
한 번 더 해줘?
왜 템이 다 없어요?
있어.
그리고
나 대인데?
템이 없어요. 없다고요.
있다고.
다 사라졌다고요.
여기 있다고. 왜 사라져?
어디 있는데요?
니 어차피 3만 필요하니까.
3만 내놔요, 그럼요.
응. 자, 뒤풀이 한 판. 어디야?
나 여기, 요. 당신 뒤요.
그러니까 뱉고 있잖아.
우와.
자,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
자, 어딜 파면 되는 거죠?
야, 땅, 여기.
네.
이렇게.
거기 파서 뭐 하게요? 떨어지면.
떨어지면 죽는 거.
<laughs> 잠시만요.
<laughs> 벌칙 끝! 벌칙은 제로 정해졌어요. 저도 한번 죽고요.
다시 한 번.
야호!
아, 진짜 딱 한 번만. 진짜 딱.
싫어.
아, 진짜.
어제는 벌칙 맞기?
일단은 벌칙 할 테니까 딱 한 번만요.
어. 너무 시시하게 끝나는 것 같다. 자, 상자에서 먹어.
네.
나 벙커를 만들어야지.
됐어요.
자, 하나, 둘, 셋 하면 시작하는 거야.
네.
아직은.
네.
벙커 만들어놨는데, 벙커. 자기야, 벙커.
이거 뭐예요?
나 벙커.
벙커가 뭐예요?
벙커 아무도 못 들어오는 거. 나만의 벙커.
당신은 어떻게 하게요?
난 갈 수 있는 방법이 있지.
뭔,
그리고 나중에 여기도 막았거든, 길. 네가 못 오잖아. 네가 못 오게 하면 돼.
이거 못
네가 못 오게 하면 돼.
인챈트!
이 새끼. 정말 인간이야?
삽이 없어요. 난 요리조리 피해 다녀야지.
뭐 참 깼어, 여기. 재밌는 거 생각났다.
아, 빨리 합시다. 재미없고 이제.
자, 하자.
와, 재밌겠다. 이건 사기 아니에요, 여러분? 이건 여러분 사기잖아요, 양쪽으로. 이러면 당연히 내가 지죠.
What? 내가 길을 열어줄 수도 있지 않을까? 그렇지 않니?
뭔 길을 열어줘요. 밑으로 파도 당신 안 죽어요.
나는 어떻게든 내가 죽을 거야.
자, 빨리 합시다. 일단 한번 죽여보세요.
뭐 지금 충전기 그것 때문에 하거든요.
뭐예요 또?
올 수 있는 게 만들어주잖아.
당신 거길 끊으면 끝나는 거죠.
응?
당신 거길 끊으면 끝나는 거죠.
자, 여기다가 이거 뱉어놓을게. 됐어.
네.
자, 설치해도 봐. 야호!
이제 시작한 거죠? 이제 함부로 하면 안 되네요. 무서운데요?
자만차.
나쁘지.
일단 벌칙 제가 이겼습니다. 자, 벌칙 영상 보여줄게요. 벌칙 영상은 유튜브에 어차피 올라갈 거예요. 자, 갑니다. 하나, 둘, 셋, 녹화.